일본 스가 총리 행정부의 대표적인 정책인 디지털 개혁과 관련된 5개 법안이 9일 하원 본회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행정 디지털화의 사령탑인 디지털 청사가 9월에 설립, 일본 정부와 여당은 이번 국회에 이를 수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의 시선에 민감한 나라답게 코로나 재해로 드러난 디지털 후진국의 오명을 씻을 수 있을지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스가 총리는 이번 회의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확산으로 인한 행정 혼란에 대해 정부의 지연과 민간 부문의 디지털화 등 다양한 문제가 부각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로 비대면 업무 처리가 중요해졌고 종이 문서로 일을 처리했던 일본의 행정 업무 방식이 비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아날로그 행정을 벗어나기 위해 작년 9월 25일 도장을 그만 쓰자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도장을 찍기 위해 재택근무자가 회사에 나가야 하는 불편을 개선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번 개혁이 일본 사회에 깊게 뿌리내린 아날로그를 바꿀 수 있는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아날로그는 이미 예전부터 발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었지만 변화를 두려워하는 국민성으로 이제껏 아날로그를 고수했었는데요. 작년 코로나 사태를 헤쳐나가면서 디지털화된 우리나라와는 너무 다른 행보에 일본 정부도 많은 것을 느낀 것 같습니다. 작년 코로나19 재난지원금으로 10만 엔을 지급하는 과정에서 중앙정부와 기초자치단체 사이에 주민정보 공유가 이뤄지지 않아 지급이 지연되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마이넘버 카드를 보유한 국민은 온라인으로 재난지원금 10만 엔을 신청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으로 신청해도 10만 엔 지급을 담당하는 기초자치단체에서 주민정보와 일일이 대조하면서 손으로 다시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절차를 거쳐야 했기 때문에 오히려 우편으로 신청한 사람보다 더 늦게 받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급기야 기초자치단체의 업무 부담 경감을 위해 온라인 신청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하였습니다. 코로나19 감염자 정보를 온라인으로 관리하는 시스템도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5월 코로나19 감염 상황을 빠르게 확인하기 위해서 의료기관 등이 감염자 발생 및 입퇴원 정보, 중증도, 행동이력 같은 모든 데이터를 직접 입력하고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공유하는 허시스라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아사히 신문은 의료기관에서 정보 입력을 할 수 있는 병원이 많지 않고 정보의 정확성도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며 지적하였습니다. 한국처럼 디지털화하고 싶어 여러 가지 시도를 하지만 현실이 이상을 쫓아가지 못하여 내놓는 정책마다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스가 총리는 우리는 세상에 필적하는 디지털 사회를 실현할 것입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디지털 에이전시의 설립입니다. 500명 규모로 출범할 예정이며 우수한 공공, 민간 인재를 확보하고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민간에서 100명의 고도의 전문 인력을 영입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인재가 국가, 지역, 민간 부문을 넘나들며 디지털화를 추진할 것이라며 인사교류에 대한 그의 방침을 말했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다가 개인정보가 유출되면 어떡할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고유 시스템을 폐지하면 정부의 쓸데없는 시스템을 간소화할 수 있는 이점이 있지만 여기에 많은 세금이 들어가는데 실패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한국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즉시 택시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손을 들어 택시를 타는 경우가 여전히 많습니다. 한국은 마스크가 부족했을 때 앱에서 재고가 있는 매장을 빠르게 볼 수 있지만 일본은 뒤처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데 보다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술적인 기능을 갖춘 한국에 패배하게 됩니다.
나는 디지털 선진국으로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출산율 감소와 인구 고령화로 일본은 너무 늙어 그 걸음을 아예 내딛지 못하고 있습니다.